이승윤, 사진 이승윤 인스타그램 개그맨 이승윤이 매니저 강현석을 원망했다. 이승윤은 지난 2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현석아 화장품 광고라며 왜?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이승윤은 곰으로 분장했다. 특히 이승윤은 동굴 속에서 허망한 표정을 짓고 있어 눈길을 끈다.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곰과 화장품의 연관성, 귀여워요, 돈 벌기 힘들어 등 다양한 반응을 내놓았다. 한편 이승윤은 매니저 강현석과 함께 MBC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하며 서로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고 있다.